네, 안녕하세요. 온 가족이 함께하는 세상발견 유레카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멋지게 한번 출발해볼까요?
네.
여러분을요, 어, 아주 환상적인 맛의 세계로 안내하겠습니다.
네.
한잔 재료가요 특별합니다.
네.
특이한 재료끼리 만나서 환상의 맛을 내는데 이 맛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지를 못한다고 그러네요.
오케이.
함께 만나보시죠. 세상발견 유레카!
캠퍼스의 로망이 숨쉬는 대학가. 이곳에 선배들의 입소문을 타고 유명해진 맛집이 있다는데.
아, 정말 신기하고요.
맛있잖아요.
저쪽이요.
저기, 어? 여기? 아이고, 차차차차, 시장이 반찬 되겠네. 어, 도대체 어디야?
오, 고생하셨는데?
아, 여기, 여기. 저기요, 여기 맛있고 신기한 것이 뭐예요? 어? 이건 샌드위치? 설마 샌드위치가 신기한 그거?
바로 이거예요.
주인장이 자신 있게 공개한 재료는 과연, 어? 샌드위치 가게에서 웬 삼겹살과 오징어?
저희 샌드위치는 사각이 봉합된 샌드위치 때문에 그 안에 내용물이 흘러내리지 않아요. 그래서 가장 한국적인 매운맛을 찾고자 해서 오징어하고 삼겹살을 넣어봤습니다.
샌드위치예요?
이것이 무엇이더냐?
어떻게요?
이십일 세기 신혁명. 쏙 넣어 꾹 찍어내는 샌드위치 봉합기. 밥풀도 필요 없다.
어?
실과 바늘도 필요 없다.
뭐야?
일단 한번 넣어봐. 사면이 꽉 막힌 샌드위치가 짜잔!
다른 샌드위치랑 틀리게 처음 봤죠. 있는 것도 몰랐어요.
신기해요.
개성만점 겉모습에 재료까지 특이한 이 샌드위치는 어떻게 만드는지 파헤쳐보자. 먹기 좋게 재료 썰어 맛있게 볶아준 다음 고추장을 넣으면 정말 맛있는 오삼 샌드위치 완성! 바다와 육지의 만남, 이 둘의 만남은 또 얼마나 유익한지.
어떤 맛일까?
오징어의 타우린이 삼겹살의 콜레스테롤 양을 조절해서 성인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말씀.
오.
몸에 좋은 건 어찌 알아가지고. 어허, 드셔요.
야, 이거 맛있겠는데요?
저 오삼 샌드위치는요, 두 가지 맛을 한꺼번에 느낄 수 있어요.
다른 건 느끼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좀 색다르고 맛있어요.
해물이 숨 쉬어요. 돼지고기가 꿈틀대요. 너무 맛있어요. 원더풀.
오, 원더풀 판타스틱.
오징어와 삼겹살에 최고야!
별명 안 좋아.